자, 다음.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얘기 끝났고요. 자, 명사절 that은 that 다음에 완전절이 옵니다. 이러면 명사절이에요. 주어 목적어 보어. 근데 우리 아까 뭐였어? That 다음에 불완전절도 왔잖아. That 다음에 불완전절이 오면 앞에 선행사가 오고 이때는 관계대명사였죠. 시험 문제에서 that이냐 what이냐 고르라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꽤 많이 네, 이걸 하는 건데 일단 that과 what은 1번 뒤에 완전절이 오나를 보는 거지. 왜? 완전절이 오면 that밖에 안 되니까. 불완전절이 오면 둘 다 되잖아. 그때 차이점은 what은 선행사가 없죠? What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치? 다음 문제야. I don't know what 주어 동사. 완전절 온 거야. 지금 완전절이다. That 맞아 틀려? 재야. 안 돼? 안 돼? 왜? 뒤에 완전절인데? 얘 완전절이면 명사절이니까 목적어 자리 올 수 있죠? 다임. That 올 수 있어 없어? 나는 that 완전절이라는 것을 모른다.
모두.
뭐다? 왜?
뒤에가 불완전절이 아니라서.
뒤에가 불완전절이면 선행사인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완전절이야. 목적어 자리 올 수 있다. 정현, that 돼 안 돼?
안,
안 돼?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 이거. 왜 안 돼?
그 뭔지 모르는 거니까 what을 써야 되는.
어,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니야. 민서, that 돼 안 돼?
정원.
모르겠어.
자, 일단 that 완전절이라는 건 그렇다는 것이지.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그건 아는 거야. 알고 있는 거일 때 that 완전절이야. 모른다고 했으니까 그렇다는 것이라고 쓸 수 없지. 근데 what에서 뒤에 완전절, 불완전절? 지금 완전절, 불완전절.
완전.
What 쓸 수 있어, 없어? 없지. If나 whether 쓰는 거야. 나는 모른다. 그런지 아닌지를이야. 오케이? 이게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 이거는. That 써놓고. 왜냐면 목적절 자리니까 맞다고 생각하거든. 오케이? 이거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하는 거야. 간접 의문문 얘기. 자, 간접 의문문이라는 건 원래 뭐가 있어야 돼? 간접을 얘기하려면 기준이 되는 뭐가 있어야 하니? 직접 있어야지. 기준이 있어야지 그걸 바꾸거나 뭘 빼거나 할 거라고. 직접 의문문이라는 말 들어봤나? 채연 들어봤니? 못 들어봤어? 왜냐하면 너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모든 의문문이 직접 의문문이라서. 어떤 게 있지? 예를 들면 아무거나.
Can you buy candy? Can you buy candy?
Can you buy a candy? 아, 사탕 먹고 싶니? 그래. 자, 그런 게 간접 의문이 아니야. 그건 그런 게 직접 의문이죠. Can you? Would you? 의문사가 있는 거 먼저 쓸게. Who are you? 넌 누구야? 직접 의문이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뭐야? 의문사, 동사, 주어 순인 게 우리가 알고 있던 의문문이에요. 이게 직접 의문이죠. 지금 간접 의문 파트를 한다는 거지 이게 간접 의문이라는 얘기는 아니었어. 또 뭐가 있죠? Why do you read it? 그거 왜 읽어? Why? 좀 더 쉬운 거 쓰자. 예, 오셨어요. 너 왜 가? 걔는 왜 가? 너는 왜 갔어?
3번 What can I do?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자, 내가 이거 의문 못 쓴 거야. 비동사일 때 의문문, 일반 동사일 때 의문문, 그리고 조동사가 있을 때 의문문까지 쓴 거지 지금. 동사의 형태에 따라서 의문문의 종류가 3개인 거야. 물론 현재 2번과 3번은 같다고 볼 수 있지만 왜? 물어볼 때 나오는 do, does, did는 조동사니까. 근데 얘는 평서문으로 바꾸면 없어지는 거라서 얘랑은 다른 거야. 지금 여기가 직접 의문이야. 이게 간접이 되면 어순이 의주동이야. 주어와 동사의 어순을 바꾼다는 얘기지. 한국말 넌 누구야? Who you are. 너가 누구인지. Why do you go? 너 왜 가? 왜 너가 가는지. Why does he go? 걔 왜 가? 왜 걔가 가는지. Why did you go? 너 왜 갔어? Why you went? 네가 왜 갔는지. What can I do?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What I can do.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되는 거지. 되는 거야? 그러면 간접 의문이 이제 어디서 나오느냐? 이런 두 문장을 합치시오에서 나온다는 거지. 난 몰라. 걔 왜 갔지? 를 합치란 얘기야. 무슨 얘기야? know라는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직접 의문을 넣으시오. 직접 의문문은 말 그대로 의문문이지 명사가 아니니까 얘를 간접 의문문으로 바꿔서 넣는 게 명사절로 만든다는 얘기야. 나는 걔가 왜 갔는지를 모르겠어가 된다고. 그런데 봐봐. 이제 여기 do you know로 바꿀게. 이렇게 되겠지? 그런데 봐봐. 이 자리가 do you know가 아니라 do you think야.
그리고 똑같이 Why did he go가 있어. 해석 어떻게 해? 넌 생각해? 걔 왜 갔어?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대로 만들자면 의, 주, 동이라고. 그런데 주절의 동사가 think, imagine, guess, suppose, believe까지는 생각에 관련된 동사가 나오면 의문사가 <laughs> 주절의 앞으로 가. Why do you think he went야? 이게 첫 번째 생각해야 될 부분이야. 그 다음 얘기는 이제 Do you think who did this? 넌 생각해? Who did this? 누가 이걸 했지? 를 합칠 거야. 그런데 잘 봐봐. Who did this에서 이거를 합치라고 하면 누군가는 분명히 who did this did 이렇게 막 바꾼다고. 누가 했냐 이걸 을이지. 얘는 목적어야. 얘는 타동사야. 얘는 의문사야. 주어는 누구야? 정현, 주어 누구니? 주어가 있어야 주어 동사 바꿀 건데. 태경, 주어 누구니? 민수. 해석했잖아. 채연 해석하자.
누가.
거기까지. 은는이가 누구한테 붙었어? 누구한테 붙었지? 의문사가 주어 역할을 같이 하는 거야. 그러면 주어랑 동사를 바꿀 수 있다, 없다? 없는 거지. 바꿔봤자 다시 의문사가 앞으로 올 테니까. 그래서 얘는 그냥 쓰는 거야. 그런데 봐봐. think가 아니라 know 같은 애들이었으면 그냥 썼겠지. 그런데 think라면 Who do you think did this? 라고 오는 거지. 이게 왜 너네한테 문제가 돼? 너네가 평소에 보지 못하는 형태라서 이상한데? 라고 고르는 거지. 맞는 문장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의문사가 없는 간접 의문문까지 얘기하면 의문사, 접속사, 관계대명사 얘기도 끝나. 자, 보고 써. Do you know Does he come back? 너 알고 있어? 걔가 돌아올까? 그러면 얘를 합쳐야 하니까 Do you know? 이 자리에 he comes back을 쓸 거라고. 근데 만약에 우리가 뭘 안 쓰면 여기에 뭐가 돼? that이 돼. 아냐고 물어봤는데 걔가 돌아온다는 것을 안다는 건 말이 이상하죠? 그래서 여기 아까 뭐가 된다고? if나 whether가 된다고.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의 간접 의문문은 if나 whether죠. 이해돼? 여기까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that, what 그리고